우아한코킹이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예. 뭐 100만원, 1000만원짜리 실리콘 갖다 붙여놔봐요. 이게 붙어있나. 자, 요것과 요것과 요것의 차이를 이렇게 후벼 파듯이 <laughs> 그냥 이렇게 압착을 한 거예요. 이제 경계선이 없죠. 예. 자, 저렇게 이제 정석으로 시공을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테이프를 띄었을 때 보시면 이 테이프 위로 살 올라간 거 보이세요? 이런 데가 진짜 이 밑작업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예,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그 상상을 초월해요. 예. 여기 이제 우리 작업자가 제거를 해놓. 야, 손이 안 들어가. 야, 이게 다공성 프라이머예요. 다공성. 실리콘은 다공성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인건비만 해도 얼마일까요? 예, 간단하게 계산해 보세요. 다 나옵니다. 이게 뭐 4, 50만원, 5, 60만원. 안녕하세요. 우아한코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성동구에 왔습니다. 이쯤인 것 같아요. 6층. 6층을 공사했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laughs> 베란다에서 창문에서 보이니까, 딱 창문을 넘어서 보니까 막 그냥 그라인더로 갈고 뭐 깎아내고 막 이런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물어보러 온 거예요. 알아보러. 근데 그 전부터 이미 그 제 채널을 이제 아마 구독해놓고 계속 보고 계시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못 맡기고 있었는데 와서 보니 그게 이제 저였던 거죠. <laughs> 이런 우연의 일치가 또 있을까요? <laughs> 네, 또 우아한코킹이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네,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고 맡기겠다 이렇게 계약을 해주셔가지고 그로부터 지금 한 2주인가 3주인가 됐어요. 네, 그렇게 이제 와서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40평형대고 상층부라서 이틀 꼬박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오늘 작업자 3명이 왔고 앞뒤로 이틀, 전체적으로 이틀 작업을 할 겁니다. 시간이 쫓겨서 좀 이제 영상을 찍지 못하면 사진이라도 다 남기거든요. 중간중간에 전 구간의 공사 과정을 다 리뷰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샤시 교체한 지 한 10년 되셨다는데, 교체하고 한 3년? 2년인가 3년 후부터 바로 새기 시작했대요, 물이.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 몇천만 원 들여서 샤시 뭐 최고급으로 새로 다 교체를 해도 외부 코킹 제대로 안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 항상 제가 강조드리죠. 진짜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타고 다 들어가거든요. <laughs> 자, 이제 여기 꼼꼼하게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기 밑에만 이렇게 칼집을 넣은 거거든요. 근데 봐봐요. 속에 이렇게 다 일어나죠? 여기는 전혀 제가 칼집을 넣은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구멍이 있으면 다 타고 들어가는 거죠. 예, 결국. 어이구, 이건 뭐 참. 그러니까 이게 덧방을 이렇게 해놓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겉에다가 뭐 100만원, 1000만원짜리 실리콘 갖다 붙여놔 봐요. 이게 붙어있나. 아무것도 전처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실리콘, 아니 저기 페인트 붙잡고 다 일어나고 실리콘 붙잡고 다 일어나고, 그쵸? 예, 이게 <laughs> 자, 우선 이만큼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자, 크랙도 까졌고, 네, 자, 이제 마감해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네. 살을 채웠어요. 자, 여기 이렇게 이제 밑작업이 완료됐고요. 여기가 마감을 퀄리티 있게 하기가 정말 어려운 곳이죠. 네, 평평한 1대1. 지금 거의 1대1이거든요. 거의가 아니고 그냥 1대1이에요. 네. 여기를 두텁게 살을 양발이 해가지고 먹여주는 게 진짜 기술입니다. 아무나 못하고 하기 어려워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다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실링 중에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차이를 잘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요것과 요것과 요것의 차이를. 예. 자, 요거는 그냥 이렇게 후벼 파듯이 <laughs> 그냥 이렇게 압착을 한 거예요. 예. 여기다가 살을 더 입힌다 해도, 보면 살을 더 입혀도 만약에 여기에 이 테이프가 없다, 마스킹 테이프가 없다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불가능하죠. 예. 그냥 이렇게 얇게 펴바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지금 이 경계선이 여기가 완전히 얇게 도포되는 거예요. 다른 데에 비해서. 근데 여기를 보세요. 여기는 이제 경계선이 없죠. 예. 자, 저렇게 이제 정석으로 시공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테이프를 띄었을 때 보시면 이 테이프 위로 살 올라간 거 보이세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 그 경계선이 전혀 안 보이죠? 여기들도 마찬가지고, 이 살을 굉장히 두텁게 먹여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지금 샤시가 또 더 튀어나왔죠. 여기는 샤시가 들어갔는데 여기는 샤시가 튀어나오고, 이런 거. 이런 게 얼마나 퀄리티가 진짜 참 어떻게 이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자, 이것과 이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네, 더군다나 이런 구간들은 더 중요해요. 예, 1대1이라서. 예, 그런 시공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참 테이프를 안 치면 일단은 불가능이고요. 불가능. 예, 어렵다도 아니고 불가능해요. 자, 테이프차 1차 압착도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외부 코킹에서는 정말 중요한데 그거를 그냥 무시하고 하는 거죠. 위에도 다 마찬가지로 저렇게 한 거고, 무시하고 시공을 하면 이제 이 집처럼 되는 거죠. <laughs> 네. 자, 이제 여기 중간까지 잡았고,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장난이 아니죠? 이게 지금 인위적으로 여기 가장 두껍게 들어간 데가 5mm 이상 들어가요. 평평한 이 1대1 구조인데도. 자, 지금 이런 데도 정말 중요하죠? 여기 모서리 이런 데 살 안 넣어주면 금방 터져요. 네. 자, 이제 여기 제거해 놓은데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이제 마감이 됐고요. 자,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인위적으로 살을 많이 먹여야 되는 요런 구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모양이 <laughs> 약간 안 좋아요. 네, 그거는 양해를 바랍니다. 네, 퀄리티가 우선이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 중단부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이런데 인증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도 몇 명 못 봤어요. 자, 이런 데가 진짜 이 밑작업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예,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그 상상을 초월해요. 예. 여기 요거 작업하는데 거의 지금 2시간 반인가 걸린 거예요. 예. <laughs> 네, 자, 여기 이제 우리 작업자가 제거를 해놓고 간 겁니다. 제거를 잘 해놨죠? 네, 프라이머도 싹 도포한 거고요. 미장, 그러니까 이 옛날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미장으로 저기를 해놨어요. 방수를. 네, 그래서 이 미장면을 사실은 다 드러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여기서 뭐 그런 작업하다가는 재산 피해, 인명 피해 뭐 장난 아니죠. 그렇게. 자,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오케이. 깔끔하죠? 자, 오늘의 지금 이제 저쪽도 마감하고 있고, 저 중간에 이제 작업하는 거는 제가 사진으로 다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의 최고 난이도 이 태양광, 태양열판 그리고 두 번째 난이도, 이 실외기짜리. 아, 저런 데가 진짜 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coughs> <laughs> 이렇게 간섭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작업이 안 돼요. 내부에서 작업해야 되는데 문 열고 뭐 그라인더질 할 수도 없고 각도도 안 나오고, 그래서 수공구로 어느 정도 손 닿는 데까지 제거를 하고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laughs> 어려운 구간이죠. 예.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이제 태양광 밑에, 태양열판 밑에, 아, 여기가 굉장히 심각하네요. 이게 완전히 들떠 있어 가지고 이게, 하하, 여기는 좀 걷어내야 되겠네요. 이거 조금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이렇게 들어서 걷어내야 되겠어요. 안 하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여기는 이제 최대한 한 거예요. 여기는 안에서 이제 처리할 거고, 아, 진짜 이 태양열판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요. 아, 이게 실외기 따위 그리고 태양열판 이게 있는 곳이 진짜 힘듭니다. 자, 네, 여기는 제거 작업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거의 뭐 덧방 수준으로 했어요. 네, 넓게 도포했으니까. 네, 그래도 오래 갑니다. 힘들어 죽겠어. 야. 와. 이것도 이거 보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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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안 들어가. 야, 야, 이게 어떻게 뜯어야 돼? 아, 이제 또 그라인더가 남았어, 그라인더. 자, 프라이머를 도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다공성 프라이머예요. 다공성. 실리콘은 다공성이 아닙니다. 예. 이 콘크리트는 다공성이에요. 다공성 물질의 재질에 다공성 프라이머를 발라서 이렇게 코팅이 되도록 해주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야. 자, 이제 밑작업 다 끝났고 도포만 끝나요. 저 끝에서부터 <laughs> 여기까지 다섯 줄, 다섯 줄에 나눠서 탔고요. 뒤쪽은 건드리지도 못했습니다. 오늘이 지금 날짜가 2025년 3월 31일이에요. 마지막 날이네요. 이제 내일이 4월 1일 화요일이거든요. 내일까지 작업을 할 거고, 내일은 이제 후면부 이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야, 이거 진짜, 에이, 이거는 진짜죠, 진짜. 예, 더 이상 뭐 이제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진짜. 이게 전구간 인증입니다. 전구간 인증. 물론 저 태양열 판 저 뒤쪽은 너무 간섭이 심해서 덧방 느낌으로 했어요. 그럼 뭐 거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뭐 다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은. 네. 자, 이제 여기 실링 해볼게요. 자, 지금 5시 반. 5시 반이고, 전면부 끝내는데 지금 사람 3명 와서 5시 반이에요. 네, 여러분, 인건비만 해도 얼마일까요? 네, 간단하게 계산해 보세요. 다 나옵니다. 이게 뭐 4, 50만원, 5, 60만원에 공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네, 절대 그거는 착각입니다. 네, 불가능입니다. 불가능.
이렇게 꼼꼼하게 시공을 하는데 40평형대 상층부를 혼자 와서 반나절에 끝낸다, 또는 아니 반나절도 아니에요. 하루에 끝낸다? 아, 자, 진짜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예. 뭐 스파이더맨이나 아이언맨이 아니면은 이거는 가능하지가 않아요. 히어로의 영역입니다. 히어로의 영역. 자, 오늘 여기 저쪽 끝에 크랙도 잡았고 부지런히 일했어요. 자, 이제 후면부는 어쨌든 난간대가 없어가지고, 이제 힘든 거는 다 끝났다고 보면 돼요. 여기 태양열판, 그리고 <laughs> 실외기, 그리고 밑에 하단부. 아이고, 오늘은 이제 좀 정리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고요. 이게 한 줄 더 타기가 시간이 애매하네요. 네, 정리하고 내일 뒤에 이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인증 내일도 해드릴게요. 오늘이 지금 31일이죠. 내일 4월 1일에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일, 2025년 4월 1일 9시가 다 돼갑니다. 어제가 3월 31일이었죠? 네, 이렇게 오늘도 오전에 날짜 인증을 했습니다. 자,
Anywhere you wanna go, I will go. Anywhere you wanna.